아까 다 저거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하층에 이제 물이 계단에 흥건히 이렇게 차 있었던, 계단이 이렇게 있으면 계단 밑에가 이렇게 물이 차 있었던 그런 누수 탐지했던 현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부분이 물이 이렇게 차 있어요. 대리석도 보이고 여기도 차 있고 여기도 차 있어요. 여기는 이제 흥건하고요. 대리석도 많이 젖어 있어요. 그래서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어요. 이거를 얼마나 젖어 있는지 물이 차 있는 게 느껴지시죠?
아까 다 저거 했거든요.
아까 치우셨대요. 깨끗하게 물을 다 짜내셨는데 그쵸.
이게 저 그럼 한번 보고서 기다려보면 저거 전화 드릴게요.
물이 많이 차 있었습니다. 물이 많이 차 있었고요. 그래서 이 현장은 잡았습니다. 잡았는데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지금 아까 그 영상 보셨던 부분이 여기세요. 계단, 이렇게 계단이 내려와서 여기 1호 가고 이제 2호 가고, 근데 물 있던 자리는 요 부분이었습니다. 요 부분이 물이 있었어요. 근데 요 집은 검사를 하진 않았어요. 왜? 문제는 여기일 거다라고 생각하고 처음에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해야 되고 여기도 해야 돼요. 근데 여기를 먼저 했어요. 사람이 있으니까. 다행히 이쪽 집에서 문제가 된 거를 발견을 한 거죠. 구조는 지금 여기가 문이 이렇게 있었고요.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들어가서 화장실이 있고 방이 있고 방이 여기 있고 보일러는 이쯤에 있고, 그러니까 보일러는 집 외벽에, 그러니까 저쪽 바깥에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야 보일러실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보일러실이 여기가 바깥에 골목이라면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요. 이게 좁아가지고 작업하기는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여기에 물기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장판을 이렇게 열어보니까 물이 보였어요. 그래서 이 집을 의심했고 이 집을 검사를 한 거예요. 근데 황당하게도 문제점은 찾았는데 좀 황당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실게요. 이건 영상이세요. 영상.
영상을 보실게요. 가스 탐지기고요. 반응하시죠? 냉수에서 지금 반응하는 거예요. 가스 탐지기가. 그래서 이렇게 반응할 때는 지금 여기 이렇게 수도꼭지가 여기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일 수도 있고 수도꼭지 여기 밑에가 터졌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모르는 거죠. 근데 위에서 이제 뿜어져 나오는 거를 확인한 거고요.
여기가 지금 반응을 반응 포커스 이쪽에 반응 지금 하고 있어요.
확정을 이제 지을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죠. 문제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깨봤어요. 위에 먼저 살짝 깨봤어요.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비누 거품으로 이제 확인을 한 거죠. 위에가 문제가 있나 확인했더니 비누 거품이 나오더라고요.
커지죠?
네,
다행히.
이렇게 커지죠. 이렇게.
음,
흘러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쪽이요, 이쪽.
커지죠?
네,
이렇게 커지죠. 이렇게.
음,
이쪽이요. 이렇게 커지는 게 보일 거예요. 그죠? 제가 비누 거품이랑 하면서 다소 화면 떨린 점은 죄송하고요. 그렇게 해서 뜯어봤습니다. 뜯어봤더니 테프론을 제대로 감지 않아서 생긴 누수였어요.
다 밀려 들어갔어요.
네,
그러니까 제대로 물 막으면 안 된 거지.
여기가
여기 파이프는 괜찮아 보이는데요?
음. 아니, 그 이번에 했다니까요.
파이프, 원래 파이프. 지금 여기서 설명을 드리면요, 얘가 테이프를 이렇게 감아 가지고 이렇게 채우는 방식이에요. 근데 지금 이놈의 테이프를 살짝 감아 놓은 거죠. 살짝 걸쳐만 놓은 거예요. 걸쳐만 놔서 이렇게 들어갈 때 테이프가 뒤로 밀린 거죠. 이렇게 뒤로 밀린 거죠. 꽉 잡지 않고. 그래서 생긴 누수였어요. 그렇게 찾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테이프가 아무것도 없죠. 흰색 테이프가 있어야 되는데, 그죠? 이렇게 찾았던 현장입니다. 여기서 관련된 이야기를 더 해볼게요. 호용누수탐지 검색하시면요, 요거 누르시고요, 동영상 누르시고, 호용누수 탐지는 누수 관련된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옵니다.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찾아보셔야 돼요. 누수, 지금 현재 누수가 되고 있는 상황하고 맞는 샘플을 찾으셔서 어떻게 처리했는지, 어떻게 공사했는지, 아니면 그 누수 검사에서 끝났는지를 체크하셔야 누수를 빨리 잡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너무 많아서 모르겠다 그럼 검색하시면 돼요. 여기서 화장실이시면 화장실 누르시면 화장실에 관련된 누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요걸 보시면 되고요. 천장이시면은 천장에서 천장 누수, 천장만 검색하셔도 천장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부분의 채널의 검색이고요. 요 놈은 여기에 대한 전체 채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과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이 틀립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천장 치시면요, 유튜브의 전체적인 천장이기 때문에 여기도 있긴 있네요. 자세히 찾아보셔야지 있어요. 그러시기 때문에 누수, 호용누수탐지는 누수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이야기만 내가 검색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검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수탐지 관련된 채널은 저도 있지만 다른 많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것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